안녕하세요. 지니 기초 영어회화의 지니입니다. 네, 오늘은 관광지에서 쓸 수 있는 표현들 10개를 한번 추려봤는데요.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첫 번째 표현으로는 사진 좀 찍어주실래요? Could you take a picture? 그래서 요즘에 셀카봉도 많이 쓰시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인물 사진을 제대로 찍기 위해서 내 사진이나 혹은 단체 사진 이런 걸 부탁할 때 이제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습니다. Can you보다 좀 더 공손한 표현이 됩니다. Could you 하면요. 그래서 당신이 무엇 무엇 해주실 수 있을까요? Could you take a picture? 사진을 찍다라는 표현이죠. 그래서 could you take a picture 하면은 공손하게 사진 좀 찍어주실래요? 라고 물어보는 말이 됩니다. Could you take a picture? 사진 좀 찍어주실래요? 두 번째 표현은요. 줄 서신 건가요? 해서 Are you in line? 어디에 줄을 서 있는데 앞에 있는 사람이 줄을 쓴 건지 안 쓴 건지 좀 불명확하다. 그래서 물어봐야 될 때 있잖아요. 이 사람 뒤로 서야 하는지 혹은 그냥 줄이 아닌 건지 그런 걸 알아볼 때에 물어볼 수 있습니다. Are you in line? 당신이 in line. 줄을 섰다 이런 뜻이거든요. 줄에 있다. 그래서 Are you in line? 이렇게 어깨 톡톡 치거나 혹은 그냥 말로 Are you in line? 줄 서신 건가요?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습니다. Are you in line? Yes, I am. 예, 줄 서 있는 거예요. Okay. 아니면 No, I'm not. Go ahead. 그 사람이 이렇게 말하면 go ahead. 앞에 서세요. 이런 말일 수 있죠. 그래서 Okay, thank you 이러고 앞에 서시면 됩니다. Are you in line? 줄 서신 건가요? 세 번째 표현은요. 먼저 가세요. After you. 이제 어떤 사람한테 양보해드리고 싶을 때 당신보다 내가 뒤에 가겠다라는 말로 after you. 그쵸? 그래서 먼저 가세요. Go ahead. 제가 방금 말씀드린 go ahead. A-H-E-A-D. 이렇게 먼저 하세요. 그쵸? Go ahead 하셔도 되지만 이게 더 많이 쓰이는 것 같아요. 비슷한 것 같아요. After you. 당신 뒤에 내가 가겠다. After you. 네 번째 표현. 이런 말은 안 하게 되면 좋겠지만 그래도 해야 될 때가 있을 수 있잖아요. 죄송하지만 제가 먼저 왔어요. 앞에서 새치기 한 사람이나 혹은 그런 사람에게 정중하게 Sorry, but I was here first. Sorry, 미안하지만 but 하지만 I was, 내가 있었다. Here, 여기에. First, 먼저. First가 원래는 첫 번째, first, second, third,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 할 때 first를 가장 많이 쓰긴 하지만 여기서는 너보다 먼저 왔다. 뭐 previous 이런 뜻으로의 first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Sorry, but I was here first. 죄송하지만 제가 먼저 왔어요. Sorry, but I was here first. 그쵸? 그 다음 표현으로 다섯 번째, 우리가 뭐 어디 관광지에 가서 이렇게 둘러보고 뭐 옆 사람한테 만약에 외국인 친구다 하면 뭐 얘기를 해주면 또 좋아할 수 있잖아요. 또 어떤 우리의 감정을 함께 나눌 때 경치가 멋지네요. What a great view! What a great view! 그쵸? Great, 멋지다, view, 경치라고 하실 수 있고 이제 감탄하는 말이 되는 거죠. What a great view! 아니면 그냥 짧게 Great view! The view is nice. 뭐 이런 표현으로 하셔도 괜찮습니다. 네, 이제 약간 FM대로 하면 What a great view! What a 뒤에 뭐 이렇게 하면은 이제 굉장한 무엇 무엇이구나 라고 감탄하는 말로 쓰일 수 있습니다. 여섯 번째 표현은요. 생각했던 것 이상이에요. 아, 정말 좋아요. 이런 뜻이죠. It's very nice. Very good. 그리고 뭐 이렇게 그대로 직역을 한다면 better than I expected. Better. Good, better, best. 좋은, 더 좋은, 가장 좋은. 이렇게 그 good의 최상급까지 표현이 있는데 그 두 번째죠. Better. 비교급이죠. Better than I expected. Better than. 좋다, 더 좋다. Than, 뭐뭐보다. 그죠? I, 내가 expected, 예상했던 것보다. Expect 하면 예상하다, 기대하다 이런 뜻이거든요. Expect. 뭐 생각했던 것 이상이에요. Better than I expected 하셔도 되고 better than I thought. 그쵸? Think, 생각하다의 과거, 과거 분사형으로 better than I thought 이렇게 하셔도 되고 혹은 뭐 상상했던 것 이상이에요. Better than I imagined. Imagine 하면 옛날에 존 레논 노래도 있었죠. Imagine. 예, 그것처럼 상상하다. 그래서 better than I expected. 정말 좋은데요. What a great view. 그렇게 붙여서 쓰실 수도 있겠습니다. 일곱 번째, 이때는 뭐 표를 사는 상황이라고 한번 가정을 해봤어요. 표를 사야 하나요? 뭐 매표소에 혹은 뭐 옆에 있는 관광객한테 물어볼 수 있겠죠. 들어가려면 표를 사야 되는 건지. Do I need to buy a ticket? Do I need to? Need to는 have to 이런 것처럼 그거보단 살짝 약할 수도 있지만 뭐뭐 해야 하다. Do I have to buy a ticket? 그것도 괜찮아요. 여기서는 need to로 한번 써봤습니다. Buy, 사다. A ticket, 티켓 한 장. Do I need to buy a ticket? 그렇죠? 표를 사야 하나요? 여덟 번째 표현은요. 표는 얼마입니까? 표를 사야 된다고 했을 때 then how much is the ticket? How much? 얼마입니까? Is the ticket?
그 표가 얼마입니까? 티켓이 얼마입니까? 그래서 이 티켓은 뭐 공연이나 그런 어떤 뭐 경복궁이다 하면 이런 문화재를 보러 들어가는 입장료의 티켓일 수도 있고 버스를 타는 뭐 티켓일 수도 있고 요새는 거의 카드를 쓰지만 그런 다양한 의미의 티켓으로 다 쓰실 수 있습니다. How much is the ticket? 네, 우리 저번에 기념품 살 때에서 뭐 How much is the magnet? 그렇게 명사만 바꿔서 늘 여행지에서 너무나 잘 쓸 수 있는 표현이라고 생각됩니다. How much is the ticket? 아홉 번째는요. 어른 두 명이요. Two adults, please. 이제 매표소에서 물어볼 거잖아요. 뭐 어떻게 티켓을 줄까요? 이랬을 때 Two adults, please. 어른 두 명이요. Adults, please. 붙여서 네, 다른 거 길게 말씀할 필요 없이 그냥 two adults, please. 아니면 two adults and one child. 어른 둘에 아이 하나요. Two adults and two children, please. 어른 둘에 애들 둘이요. 뭐 이런 식으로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. 마지막으로 10번째. 이거는 뭐 박물관이나 미술관 같은 곳에 들어가는 상황으로 생각을 해봤어요. 가방은 어디에 맡겨야 하나요? 보통은 이제 매표소 바로 옆에 카운터가 있겠지만 혹시나 <laughs> 바로 보이지 않는 때를 대비해서 근데 가방은 들고 들어갈 수가 없다 뭐 이런 식으로 막을 때 Then where do I keep my bag? Where? 어디에? Do I? 제가 뭐뭐뭐 할까요? Keep. Keep 해두다 뭐 이런 뜻이죠. Keep. 어디에 보관하다. My bag. 내 가방을. 그래서 where do I keep my bag? Where do I keep my bag? 그렇다면 제 가방은 어디에 맡길까요? 라고 물어보실 수 있겠습니다. 네, 그럼 이것으로 지니의 기초 영어 회화 <laughs> 관광지 편 첫 번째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